안녕하십니까, 불제입니다. 오늘은 아미타 부처님의 기운이란 내용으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이렇게 집에 제가 있을 때는 항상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틀어놓습니다. 조금 소리를 올려놓습니다. 지금은 이제 유튜브 영상 촬영을 위해서 소리를 조금 줄였습니다. 항상 나무아미타불 염불이 집에서 계속 나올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저번 유튜브에서 어 제가 이 내용을 한번 올린 적이 있습니다. 어떤 보살님이 오셨습니다. 그분은 어 예전에 제주도 고간사 그 법화정사에 법화경을 사경하고 법, 그 탑 속에 법화경을 넣으니 탑이 방광하고 해가 방광하고 이런 것을 다 이번 생 인연이 되셔서 보시는 보살님이셨습니다. 그 보살님이 어 저희 집에 어 오셨습니다. 아, 그때 그 당시 이제 그 보살님 오시니까 이 염불 트는 것을 손님이 오셨으니까 제가 이 좀 줄였습니다. 손님 줄여가지고 어 이제 손님을 맞이했죠. 그런 어 그런데 그 보살님께서 아니 이 집에 지금 난리가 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무슨 말씀이십니까? 그러니까 도대체 뭘 했냐는 거예요. 뭐 한 거 없습니다. 그러니까 집안 곳곳이 지금 방광을 한다는 것입니다. 집안 곳곳이 방광을 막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 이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틀어놓으니 그런 기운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음, 하게 되었습니다. 어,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 중에 이민수님이라고 계십니다. 소불도 그분이 한 열 분의 어, 소불을 모셨습니다. 대단하신 분이죠. 그분은 심지어 자기 애완견, 어, 하늘나라로 간 애완견을 위해서도 소불을 모신 그런 지극정성인 이민수님이 계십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부모님, 부모님이 기독교 신자이심에도 불구하고 부모님 이름으로 소불도 모신 이번 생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깊이 인연 맺게 되신 분이죠. 그러다 보니 유일하게 우리 구독자님 중에 저희 집에 한번 방문을 하셨습니다. 지극히 이것은 어떻게 보면 이민수님의 어, 어, 말씀을 제가 그대로 전달하는 것뿐입니다. 근데 그 이민수님이 이 불교에 관심이 계셨는지 어, 유명한 절은 이렇게 많이 찾아다녀 보셨는 것 같습니다. 좀 절에 가면 터가, 터의 기운이 있죠. 절 기운을 보면 그 기운을 좀 느끼시는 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절에 가보니 이 절은 어, 기운이 어떻다 하는 걸 좀 아시는 분이죠. 그래서 저희 집에 오셔서 제 방, 이 방입니다. 이 방. 이 방에 이제 아미타 부처님을 모신 이 방에 한번 그분이 오셔서 딱 오시더만, 어우, 기운이, 기운이 본인이 여태까지 다녔던 절 중에 가장 기운이 강하다는 겁니다. 그분이 그렇게 말씀하셨죠. 아마 이 유튜브를 이민수님께도 어, 보시겠지만 또 개인톡으로도 제가 보내드릴 겁니다. 이 이유는 그만큼 나무아미타불 염불의 기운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번 생 인연이 되어서 이것을 느끼는 분도 계시고 느끼지 못하는 분도 계시지만 부처님을 굳게 믿으시고 이 육자명의 힘이 엄청나다는 것을 굳게 믿으시고 이번에, 이번 생에 타고난 인연이 있는 분들은 이것을 느끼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도 집에 이렇게 쓰지 않는 태블릿 피씨가 있다면 어, 이런 것을 사용해서 어, 이렇게 나무아미타불 물에 틀어놓으면 좋습니다. 틀고 나서 어, 여기 보면 여기, 여기 있죠. 이, 이, 이걸 누르면, 이걸 딱 누르면 옆에 이렇게 화면이 뜹니다. 그럼 하루 종일 재생이 됩니다. 여기 보면 눌러볼까요? 이렇게 하면 옆에 여기 뜨죠. 이 화살표가. 근데 요거를 누르면 화살표가 꺼집니다. 볼까요? 잠깐 요걸 누르면, 하여튼 그거 누르면 계속 재생이 됩니다. 그 화면이 나온 화살표가 나오면. 그래서 집안에도 어, 계실 때 꾸준하게 계속 염불을 틀어놓으면 염불의 기운이 집안 가득히 넘쳐납니다. 여러분, 이러한 아미타 부처님의 불력을 여러분 굳게 믿으시고 오늘도 나무아미타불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무 아미타불. 저는 이렇게 염불이 끝나면 어, 좀 저녁이지만 볼륨을 올려놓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좀 올려놓습니다. 이 정도. 그래서 자기 전까지 어, 틀어놓고, 어떨 때는 이제 잘 때도 계속 예전에 틀었지만 요즘 여름이라서 어, 에어컨 안 켜고 문을 열 때는 또 혹시 다른 이 공동주택에 살다 보니까 다른 집에 또 이런 또 타 종교인이나 그래도 지침이 방해될까봐 요즘 바, 여름철에는 요즘 끄고 어, 잠들기 전까지 켜놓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